카지노라는 단어는 이탈리아어로 작은 집을 뜻하는 카서에서 유래했다. 십칠 세기 이탈리아 귀족들은 본채와 떨어진 작은 별채를 카지노라고 불렀다. 이곳은 귀족 부인들이 차를 마시며 수다를 떨고 음악을 듣고 춤을 추는 사교 공간이었다. 남성들은 출입이 제한되었고 여성들만의 은밀한 모임 장소였다. 부인들은 권태로운 일상을 달래기 위해 가벼운 카드 게임을 즐기기 시작했다. 처음엔 단순한 놀이였지만 점차 돈을 거는 도박으로 발전했다. 십팔 세기가 되자 남성 귀족들도 카지노에 출입하기 시작했고 도박의 규모가 커졌다. 베네치아에는 천육백삼십팔 년 세계 최초의 공식 카지노 리돌토가 문을 열었다. 이곳은 가면을 쓰고 입장해야 했으며 신분을 숨기고 도박을 즐길 수 있었다. 십구 세기 모나코의 몬테카를로 카지노가 대성공을 거두면서 카지노는 화려한 오락의 상징이 되었다. 현재는 라스베이거스와 마카오 등이 세계적인 카지노 도시로 발전했다. 부인들의 소박한 사교 모임이 수조 원대 산업으로 성장한 것이다.